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육일 평창 봉평에 있는 메밀꽃 필무렵 작가 이효석 마을에 왔습니다. 이렇게 메밀꽃이 이쁘게 폈네요. 메밀꽃 좀 구경하세요. 지금 꽃이 한창 폈어요. 이렇게 와, 진짜 이쁘네요. 관광객들이 많이 왔어요. 우리가 책에서 이효석님의 메밀꽃 필무렵 글을 읽었지만 실제로 와보니까 마을도 평, 평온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메밀꽃 필무렵 메밀밭에 왔으니까 메밀을 주로 찍어야 되겠죠. 꽃이 진짜 진짜 이쁘게 피었어요. 지금 이렇게 한번 이걸 클로즈 한번 해볼게요. 와, 이쁘죠? 어, 눈, 먼 데서 보면은 눈이 내렸다고 표현하거든요. 아, 꽃이 하얗기 때문에 너무 이뻐요. 눈 내린 메밀꽃처럼 보여요. 오늘 날씨도 덥지도 않고 너무 좋은데요. 그렇게 오늘 가족 식구들이랑 왔어요. 여기 보이죠? 여기 딸이, 새까만 옷이 딸이고요. 그 옆에 하얀 옷이 한국님이라고 같이 사는 사람이에요. 요게 멀대처럼 생긴 사람이 요게 아들이에요. 그리고 또 사위가 왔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사위가 어디 갔지? 아이고, 아들이 이렇게 메밀꽃을 이 머리에도 이렇게 하나씩 하고 다니네요.
여기 있잖아, 사위.
사위 어디 있어? 오, 여기 있네요. 사위. 사위도 같이 있어요. 오, 한번 클로즈 해볼게요. 어, 여기
여기 저기 이렇게 뒤로 들어가면, 응?
좀 내가 손자가 또 생겼어요.
여기 뒤로 이렇게 큰 데로 들어가요.
손자도 지금 같이 왔거든요.
이쪽 이쪽.
아, 손자가 지금 자고 있네요. 요
물이 너무 많은데?
잘 봐봐. 물 없는 쪽으로.
어, 여기 손자예요. 조그만 애기가 지금 자고 있네요.
물 많잖아. 이쪽 이쪽 오는 게 낫지 않아?
아, 진짜 이
써나 이쪽에서 찍어봐.
전체적으로 한번 스케치 할게요. 여기 초가집에 저 지프로 이렇게 해놨고요.
빠졌어요, 제가.
진짜 시골 풍경이 느껴지네요.
여기 가까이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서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 봐.
딸이 지금 사진 찍으라고 정신이 없어요.
엄마 여기서 여기. 엄마 여기 있으라고. 이게 보여. 아니 여기 이렇게 보여.
아, 저거는 뭐지? 저 그림 큰 거 검은 거 지금 뭐지? 저거?
이건 별로지.
와,
그러면 가려버리지.
너무 좋습니다.
가리지 말고.
어, 이 봉평 제가 한 십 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좀 옛 추억도 생각나고 그렇네요. 아, 하여튼 기분이 좋습니다.
알았어?
왠지 제가 동화 속에 들어오는 그런 기분입니다. 아,
엄마 이거 트레이.
오늘 또 하루 즐거운 추억을, 추억을 만들면서
엄마 구도를 또 만들어. 아니 어플로 못했네.
이렇게 사진으로 남겨봅니다. 좋습니다.